안녕하세요. 서울시 중랑구 면목동에 위치하고 있는 정직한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 살펴볼 내용은 재개발 구역에 투자하실 때 살펴보셔야 할 유의사항 중 권리산정기준일과 조합 설립일의 중요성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근생빌라가 입주권이 나오느냐에 대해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근생빌라가 입주권이 나오는지에 대해서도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내용 들어가 보실게요. 재개발 구역에 투자하실 때 살펴보셔야 할 여러 사항 중 하나인 권리산정기준일과 조합 설립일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권리산정기준일 이전과 이후로 나눠볼 수 있고 조합 설립일 이전과 이후로 나눠볼 수 있겠습니다. 권리산정기준일이라고 하면 시도지사가 투기를 억제하기 위해서 어느 특정한 날을 지정한 날을 권리산정기준일이라고 합니다. 권리산정기준일 전에는 쉽게 말해서 쪼개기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단독주택이 있었는데 이 단독주택을 멸실시키고 다세대로 신축 행위를 한 후 분양을 합니다. 이 분양을 할 때 권리산정기준일 이전에 보존등기가 맞춰졌고 이후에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마쳤다면 입주권이 나옵니다. 그런데 권리산정기준일 이전에 보존등기는 맞춰졌는데 소유권 이전 등기가 권리산정기준일 이후에 되었다면 권리산정기준일 이후에 소유권 이전 등기가 맞춰졌다면 이때는 입주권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에 대한 의견이 분분합니다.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의 내용을 살펴보면 권리산정기준일 이후에 토지 등 소유자가 늘어나는 행위에 대해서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울시에 질의를 했을 경우에 서울시에서는 뭐라고 답변을 했냐면 권리산정기준일 이전에 보존등기가 맞춰졌다면 이후에 소유권 이전 등기가 맞춰져도 입주권이 나온다고 하고 있고, 국토부에 질의를 했을 때에는 국토부에서는 권리산정기준일 이전에 보존등기가 맞춰지고 이전에 소유권 이전 등기가 맞춰져야만 입주권이 나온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입주권에 대한 분쟁이 있을 시 법원의 판단을 받아야 된다고 했을 경우에 법원의 판단을 받아야 될 경우 법원에서는 이 법문 해석을 보수적으로 판단했을 경우에 국토부에서 얘기했던 대로 보존등기가 권리산정기준일 이전에 맞춰지고 소유권 이전 등기가 맞춰져야 된다라는 내용으로 판단이 될 수도 있으니 가장 안전하게 투자를 하는 거는 권리산정기준일 이전에 보존등기가 맞춰지고 권리산정기준일 이전에 소유권 이전 등기까지 맞춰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권리산정기준일 이후에 단독주택을 멸실시키고 신축행위를 통해서 분양을 했다면, 이 빌라를 분양을 받았다면 입주권이 안 나옵니다. 전체를 하나로 해서 입주권이 하나가 나오고 이 전체를 분양받은 모든 사람이 공유관계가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일부 포기는 전부 포기로 보기 때문에 이 공유자 중 한 명인 1인이 입주권에 대해서 포기를 하게 되면 전부를 포기로 봐서 현금 청산을 받게 됩니다. 따라서 재개발 구역에 투자를 하실 때 특히 신축 빌라라면 건축물 대장을 반드시 떼어보고 건축물 대장상 언제 신축행위를 통해서 다세대가 됐는지 다세대가 된 시점을 반드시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건축물 대장상 단독주택에서 다세대로 된 시점이 권리산정기준일 이후라면 이 빌라는 투자를 하시면 안 됩니다. 물론 건축물 대장을 살펴봤는데 단독주택을 멸실시키고 아니면 나대지에서 신축행위를 통해서 다세대가 된 시점이 권리산정기준일 이전이라면 그 빌라는 분양을 받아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조합 설립일에 대해서도 살펴볼 건데요. 조합 설립일 이전과 이후로 나눠볼 수 있는데 예전에 1인 다물권자가 있었고 1인 다물권자, 1세대 다물권자가 차이가 조금 있었습니다. 1인 다물권자가 뭐냐면 예를 들어서 A라는 재개발 구역에 갑이라는 사람이 여러 개를 소유하고 있는 경우 갑을 1인 다물권자라고 합니다. 그러면 1세대 다물권자라는 건 뭐냐면 B라는 재개발 구역에 1세대 다물권자라는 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B라는 재개발 구역에 아빠 그리고 엄마, 아들, 딸이 하나씩 갖고 있는 경우에 1세대 다물권자라고 합니다. 물론 같은 세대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를 1세대 다물권자라고 해서 차이가 있었는데 작년에 대법원 판례가 나오기 전까지 1인 다물권자로부터는 조합 설립 이전까지 소유권을 이전받았다면 소유권을 이전받았다면 입주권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1인 다물권자로부터 조합 설립일 이후에 소유권을 이전받았다면 입주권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전체를 하나로 보고 입주권이 하나가 나오면서 이걸 공유하게 되는 관계가 됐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부 포기는 전부 포기로 보기 때문에 어느 1인이 포기하게 되면 전부 현금 청산을 받게 되는 경우입니다. 작년에 대법원 판례가 나오기 전까지 1세대 다물권자로부터 조합 설립 이후에 소유권 이전을 받았더라도 입주권이 나왔었습니다. 작년에 대법원 판례가 나오면서 1세대 다물권자도 1인 다물권자와 비슷하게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만 19세 성년이 되고 분가를 했다면 이 분가를 한 자녀로부터 소유권을 이전받았다면 이런 경우에는 입주권이 나오고, 그리고 부부가 이혼을 했다면 이 이혼을 한 1인으로부터 소유권을 이전받아오는 거는 입주권이 나옵니다. 자, 지금까지 권리산정기준일과 조합설립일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봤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거는 근생빌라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입주권이 나오느냐를 자꾸 이제 물어보시는데, 근생빌라도 입주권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언제냐면 2008년 7월 30일 이전과 이후로 나눠보실 수 있겠는데요. 2008년 7월 30일 이전에 서울시 조례를 기준으로 살펴보면 무허가 건축물 및 사실상 주거 용도로 사용하고 있다면 입주권을 준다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이 당시에 이제 재개발 구역에 있었던 분들 중 근생빌라를 가지고 계셨던 분들이 우리도 입주권을 줘야 되는 것이 아니냐, 이 내용을 기준으로 봤을 때, 그래서 쟁점이 돼서 법원의 판단을 받았는데, 법원에서는 이 조례를 어떻게 해석을 했냐면 무허가 건축물과 및이니까요. 무허가 건축물 및 사실상 주거 형태로 사용하고 있다면 입주권을 준다고 되어 있으니 근생빌라를 소유하고 있는 이 소유주분들도 입주권을 줘야 한다.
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2008년 7월 30일 이후에 조례가 개정이 되었는데, 이후에 어떻게 조례가 개정이 됐냐면, 무허가 건축물로서 사실상 주거 용도로 사용하고 있어야만 입주권을 준다라고 개정이 되었습니다. 무허가 건축물로서 사실상 주거 용도로 사용하고 있어야 입주권을 준다라고 개정이 되었고, 따라서 2008년 7월 30일 이전을 살펴봤을 때 근생빌라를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만약에 2008년 7월 30일 이전에 정비구역 지정을 위한 공람 공고일이 있었다면 주택수와 상관이 없이, 소유한 주택수와 상관이 없이 입주권이 나왔습니다. 입주권이 나왔습니다. 다만 2008년 7월 30일 이후에 정비구역 지정을 위한 공람공고가 있었다면 그분은 준공 및 재개발을 통해서 준공 및 입주 시까지 세대원 전원이 무주택인 상태를 유지하셔야만 입주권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후에 근생빌라 같은 경우에는 입주권이 안 나옵니다. 자, 오늘은 재개발 구역에 투자하실 때 살펴보셔야 할 여러 사항 중 권리산정기준일과 조합 설립일의 중요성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았고, 근생빌라도 입주권이 나오는 기준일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